자, 이번 시간에는 RTD 관련돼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RTD 카드는 4채널, 8채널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4채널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8채널짜리도 뭐 많이 사용하는데 4채널이 거의 대부분 다 많이 사용하는 추세더라고요. 왜냐하면 RTD 카드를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으니까요. 거의 대부분 다 이제 밀리암페어를 변환해서 갖고 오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4채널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RTD 카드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그러면은 저항 온도 센서 관련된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RTD 카드의 특성에 대한 부분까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항 온도 센서는 우리가 보통 PT100옴으로 PT1000옴 그리고 뭐 니켈 1000옴 뭐 이런 다양한 이제 특성을 가진 이제 센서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90% 이상이 PT100옴을 사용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PT100옴의 10배가 이제 PT1000옴입니다. 이 두 개가 95% 이상입니다. 거의 100% 가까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개가. 그래서 저는 이게 거의 이제 PT100옴은 거의 90% 이상 사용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는 그러면 PT100옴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이 RTD 카드에 관련된 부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T100옴은 말씀드리면 PT란 게 원소 기호로 백금입니다. 백금. 백금입니다. 백금으로 100옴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대신 백금을 소재를 갖고 100옴을 만들었다. 왜 백금으로 100옴을 만드냐 하면 이 백금이 100옴을 만들고 나면 온도 변화에 따라서 가장 일정한 저항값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제 백금으로 100옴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100옴이라는 것들에 대해 한번 적겠습니다. 자, 백금의 100옴이면 온도로서 몇 도냐면 0도십니다. 자, 그러면 위로 1도 변할 때, 1도 변할 때 몇 옴이 상승이 되냐면 정확하게 0.397옴이 상승이 됩니다. 상승이 됩니다. 이렇게. 1도 변할 때마다 하나, 하나, 하나씩. 그러면 마이너스 1도일 때는 마이너스 0.397옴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10도가 되면 103.397옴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 10도가 된다. 그러면 96.07옴, 뭐 이제 03옴 이 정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예, 온도 센서가 이렇게 점점점 값이 떨어지겠죠. 요거는 올라가고 이런 0.39옴 식으로 이렇게 1도씩 변한다고 요걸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0.39옴씩. 왜냐하면 이걸 왜 기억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온도 센서를 열어보면 이렇게 단자대가 나오면 여기서 이제 측온 저항체가 발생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온도 센서가 이제 고장난지 안 고장난지, 그리고 이걸 풀어서 여기 저항값만 측정하면, 저항값만 측정을 하게 되면, 센서의 저항값만 측정하게 되면 지금 이 온도가 몇 도 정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100도를 PT100옴으로 사용된 온도 센서는 100옴을 가지고 1도 변할 때 0.37옴이 변화, 0.397옴이 변하니까 요거를 저항값을 측정을 해보면 이게 이 탱크 내부에 이게 온도가 몇 도란 거, 뭐 어떤 이 온도 센서가 바뀐 거에서 이제 센서선을 풀어갖고 측정을 해보면 여기 몇 도가 된다는 거를 측정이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필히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난 뒤에 PT 1000옴, 1000옴 있죠. 1000옴은 요거 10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10배 플러스 마이너스 3.97옴. 아시겠죠? 1도 변할 때 1도 변할 때 1003.97옴 올라가면 2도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3.97옴 이렇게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다. PT 1000옴은 그냥 저항 측정만 하면 되겠죠. 저항 측정하면 그 온도 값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는 알 수 있겠죠. 자, 요거는 필히 이제 온도 센서랑 측온 저항체를 체크를 할 때 요거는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활용이 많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모듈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RTD 모듈 함께 설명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RTD. RTD 모듈은 한 채널에, 채널 1번에 거의 대부분 다 3개짜리가 있고, 뭐 4개짜리가 있는데 거의 3개짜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개가 1번, 2번, 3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통 거의 대부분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어떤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냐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저항값이 이렇게 연결되라는 요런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요게 A, B, B 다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크게 좀 그려볼게요. 단자대에 이렇게 3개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게 A, B, B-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측온 저항체는 보통 이렇게 저항 측정하면 두 가닥만 측정하면 되잖아요. 근데 보통 센서부에 이렇게 쭉 가보면, 이거 센서부라 보면 이렇게 세 개가 나옵니다. 어떤 식으로 구성되냐면 A, B, B-라고 되어 있습니다. A와 B가 실질적인 저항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PT 복음이라는 저항이 들어가 있고, 요건 그냥 짬바선이에요. 그냥 통선, 아무것도 없는 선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구성되는 거는 제가 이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그대로 연결하면 되겠죠. A와 B와 C 이렇게만 끝입니다. 끝. 아주 간단하죠, RTD 카드는. 근데 여기서 이제 숨은 좀 복잡한 이제 이론이 좀 숨겨져 있습니다. 자, 요게 지금 여기 없는 상황에서 요렇게 측정해도 되는데, 요렇게 측정해서 온도 센서라는 걸 측정해서 그냥 읽어드려도 되는데, 왜 이 항선을 더 넣냐? 좀 궁금해지겠죠. 이 한선은 뭐냐면 이걸 보상선이라고 합니다. 보상선. 온도 보상선. 보상선의 의미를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요 통과되는 저항값이나 저항값이 읽어드리는 것이 이제 101옴이라 그러면 이 자체적으로 선로 저항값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쭉 이제 선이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리는 선로 저항값이 있습니다. 선로 저항. 선로 저항값에 의해서 요 이제 온도값이 약간씩 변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게 0.1옴이라는 선로 저항값이 발생이 돼버리면, 그러면 실질적으로 읽어드린 값, 저항값을 읽어드리는데 여기서 플러스 선로 저항값이 0.1옴이 돼버리면 100.1옴이 되잖아요. 100.1옴이 돼버리면 실질적인 측정값과 다른 형태로 이제 읽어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죠. 그러기 위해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보상선을 연결합니다. 보상선을 연결해서 요쪽에 선로 저항값이 요쪽에 이제 선로 저항값하고 동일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0.1옴이라는 값이 뜰 거 아닙니까? 똑같이 이렇게 통과되는 전류값과 이렇게 통과되는 전류값은 101, 0.1옴인데 여기에 이제 선로 저항값 0.1 뜨니까 요거를 보상해 주는 거죠. 보상해 주면 요 0.1옴과 0.1옴을 보상해 줘 버리면 요 연산은 PLC에서 하겠죠. 보상해 줘 버리면 실질적으로 여기에 정확한 온도값을 온도값을 읽어드릴 수 있도록 구성이 되겠죠. 이해가 좀 되시겠습니까? 자, 여기서 측정되는 게 선로 저항값을 포함해서 101옴이 101.1옴이 이제 측정이 된다 그러면 이 보상선 값이 선로 저항값이 0.1옴이라고 한다면 이 0.1옴에 대한 부분을 CPS에 상쇄시켜서 정확한 온도 값을 이제 읽어드릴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온도 센서, 그러니까 측온 저항체 RTD 센서는 다 이렇게 세 가닥이에요. 세 가닥을 무조건 연결해야 됩니다. 설령 온도 센서에 단자대가 두 개더라도 세 가닥을 연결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여기서 한 가닥, 한 가닥, 보상선 한 가닥을 다시 이렇게 연결해 줘야 됩니다. 두 가닥으로. 그래야지만 이 PLC에서 정확한 온도값을 측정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 부분들은 이제 RTD 센서에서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보상선, 그러니까 공사를 했거나 뭐 할 때는 RTD 센서가 된다 그래도 단자대가 두 개가 있다 하더라도 무조건 세 가닥을 3코어짜리를 깔아서 이렇게 보상선을 한 곳에 연결해 줘야 된다는 거. 요거 필히 기억하시고 보상선의 원리 관련된 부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RTD 카드와 이제 PLC 그 RTD 센서와 연결해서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가에 대한 부분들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요까지 RTD 관련된 부분들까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저번부터 이제 설명드린 DI, DO, AI, AO, RTD까지 우리가 아날로그, 그러니까 관련된 이제 하드와이어로 연결된 카드들은 설명을 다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세부적으로 추후에 몇 가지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추후에 이제 장비를 설명할 때나 이럴 때 설명을 드릴 때가 있는데, 기본적인 이제 우리가 PLC에서 구성되는 가장 하드웨어로 연결돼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의 통신을 제외한 순수한 시그널 신호로만 이제 연결되는 이제 카드들은 얼추 거의 대부분 다 이제 설명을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부터는 다양한 컨텐츠, 저기 뭐 전기 쪽 시퀀스도 좀 하고 설비 쪽 관련된 부분들, 장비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이제 그 PLC 적용 부분들, 그런 부분들로 다양한 컨텐츠로 일단 이제 촬영을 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